안녕하십니까. 불꽃 영어 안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아, 시험 전 네, 주말에 여러분들이 공부하길 바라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금요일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실 것 같은데요. 토요일, 일요일에 열심히 안 하고 싶을 때, 좀 그래도 쉬고 싶을 때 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에 공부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저희 지금 우리 학원 학생들, 우리 학원에서 고등부, 중등부면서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게 되었으니까요. 꼭 공부하기 싫을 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주말에 절대 해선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늦잠을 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금요일 같은 때 토요일 날 공부 좀 편하게 좀 학교 안 가니까 어, 토요일 새벽까지 공부를 한 다음에 잠을 자거든요. 새벽까지 공부하는 건 좋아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잠을 열두 시까지 자요. 한 시까지 자요. 두 시, 세 시까지 자요. 제정신들이 아닌 거예요. 시험을 망쳐야 될까요? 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절대로 시험 기간에, 시험 전 주말이니까 주말을 너무 약간 주말에 오전을 너무 날려버리지 마시고요. 새벽 뭐 네 시, 다섯 시까지 공부했더라도요. 아홉 시, 열 시면 일어나셔야 됩니다. 한 시, 두 시까지 자면 절대 안 돼요. 특히 누구, 누구, 그 친구 있죠, 그쵸? 절대로 늦게까지 주무시지 마시고요. 시험 전 주말에는요, 일찍 일어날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식사 가볍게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시험 기간에 공부한다는 이유로요, 시험 기간에 점심시간이나 저녁 시간대에 티비를 틀어놓고 티비를 보면서 밥 먹는 분들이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밥 이십 분 동안 다 먹었으면 바로 일어나야 되는데요, 티비 프로그램이 안 끝났으니까 티비를 계속 보고 있단 말이에요. 이해됐어요? 그럼 시험 전 주말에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제정신들이 아닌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무조건, 무조건 시험 전 주말에는요, 식사 가볍게 하시고, 식사하시면서는 티비 보지 마시고요, 핸드폰 하지 마시고요, 공부할 거, 공부해야 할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자, 핸드폰. 자, 지금까지도 이제 핸드폰. 자, 핸드폰은 솔직히 얘기한 게 한 백 번 넘은 것 같은데요. 지금도 핸드폰 보신 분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가요, 여러분들이 주말에 핸드폰 보실까봐 핸드폰에 제 영상을 띄운 거예요, 지금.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영상을 원래 이 영상을 안 봐도 돼요. 왜? 왜냐면 이제 금요일날 얘기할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금요일날 저녁에 여러분 얘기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제 말 안 듣잖아요. 그쵸? 안 듣고 주말에 또 핸드폰을 또 볼 때, 그때 제 영상을 봐주면 돼요. 이 영상을 지금 보-, 틀면 됩니다. 누구, 누구, 누구. 그쵸? 이름 말하고 싶은데 창피할까 봐 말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 절대 하면 안 돼요. 지금 당장 끄세요. 지금 영상 보다가 당장 끄시고요. 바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말 들으세요. 알았죠? 진짜 화냅니다. 저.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친구랑 같이 하면 안 돼요. 공부는요, 왕따 같이 하는 거거든요. 특히나 시험 전 주말에는 혼자 해야 되는 거예요. 친구들끼리 막, 막 같이 막 기다려주고, 막 같이 차 마시고, 뭐, 뭐, 뭐냐, 케이크 하나 시켜놓고 같이 앉아가지고 공부하고 있고, 망하는 겁니다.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같이 망해요, 같이. 따로따로 왕따처럼 공부를 해주세요. 왕따 여러분 비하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 아, 어, 혼자 공부하라는 의미에서 얘기한 거니까 너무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아, 공부에 몰입하기. 수능 한 달 전에 제가 핸드폰을 작년에 애들 다 혼내가지고 다 끊게 했거든요. 다 끊으니까요. 그 시험 공부할 때 있잖아요. 수능 시험 공부할 때 공부만 하면서 공부만 해가지고 뭐 자기 몸을 지치게 하더라고요. 원래는 공부도 하고 핸드폰도 하고 친구랑 얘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면서 자기 몸이 지쳤는데 시험 기간에 핸드폰을 끊으니까, 친구를 끊으니까 공부만 해가지고 지칠 정도로 공부를 해가지고 자기가 되게 성취감이 되게 좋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시험 전 주말이에요. 시험 전 주말에는요, 공부만 하셔가지고요, 공부에 몰입해가지고 공부만으로 여러분을 피곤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공부 잘 될 거 아니에요. 이해됐죠? 다음 마지막입니다. 육 번입니다. 근데 아직도요, 전범위 진도가 안 된 친구들이 있어요. 학원이 제정신이 아닌 경우도 있고요. 여러분 혼자 공부해가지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요, 일단 전범위를 훑어야 돼요. 전체를 훑어가지고 대략적으로라도 전 범위를 한 번씩은 좀 포괄적으로 좀 봐야 되는 거지, 이거를 계속해서 한 지문 어렵다고 해가지고 잡고 있잖아요. 그럼 진짜 문제가 큰 거예요. 여러분들 지문 공부하실 때 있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이번 시험 때 들어가는 지문이 스무 개가 된다고 하면요, 그 중에 한 지문에 해석 공부하고 어법 공부하고 빈칸 공부하고 뭐 영작 공부하고 이렇게 할 바에는 내가 시, 실력이 부족해. 그러면은 전범위 그냥 해석을 하시는 게 나아요. 전범위 단어를 외우시는 게 낫습니다. 이해됐어요? 그게 더 오히려 포괄적으로 더 잘 공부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 시저, 실력이 부족하거나 학원이 제정신이 아니어가지고 진도를 못 끝냈다 하는 친구들은요, 어, 어, 전체 포괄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여섯 가지요, 어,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건요, 지금 유튜브 영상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인스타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제 영상 끄고 바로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시는 거예요. 알았죠, 여러분? 어, 여러분, 어, 무조건 제 말 들어, 들어주세요. 여러분, 지금 영상 안 끄면요, 시험 망할 겁니다. 이해됐어요? 절대로 망하지 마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영상을 찍는 거고요. 무조건 영상 이것까지 보시고 끄시고 그냥 바로 자리에 앉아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드폰 어머님한테 맡겨주세요. 아시겠죠? 절대 절대 제 말 안 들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안녕. 공부 열심히 하세요.